안녕하십니까. 엠디 미션스쿨의 조래을 목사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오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을 바울의 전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을 이방인을 위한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 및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종도 아니고 그리스도의 사역자도 아닌 그리스도의 일꾼이라고 하신 거죠. 이는 사도 바울이 이방인을 위해 복음을 전파하는 사도직을 제사장직에 비유한 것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열두 제자를 보내시면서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에게 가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의 전도 대상은 이방이었던 것이죠. 바울은 자신을 이방인의 사도라고 하고 열두 제자에게는 할례자의 사도라고 칭하였습니다. 에베소서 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도행전 이십팔 장의 삼십 절과 삼십이 절 말씀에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세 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신약 성경 총 스물일곱 권 중에 열세 권을 바울이 서술한 그 바울은 이십 여 년간에 걸쳐서 세 차례에 걸쳐 그 선교 여행과 로마 여행을 하였습니다. 약 만 킬로를 다니면서 이방 선교를 했던 것이죠. 바울은 내가 열시, 하나님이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 절에 나와 있는 말씀이죠.
이처럼 자신은 자신이 하나님 전하는 복음은 오직 하나님의 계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전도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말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주님의 자녀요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합당한 일을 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늘나라의 복음을 이방인 모두에게, 즉 우리 이웃들에게 전하는 그리스도의 일꾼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엠디 미션스쿨의 조래을 목사였습니다. 은혜의 말씀으로 주님과 함께 승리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